교직 생활의 고충을 이해하지 못하는 관리자와의 갑을관계를 이겨내려면. 아, 예, 네. 음. 그러면 물어보시는 거예요. 나의 고충을 이해하지 못하는 게 두 가지죠. 첫 번째 뭡니까? 자기의 성공을 자꾸 설명하니까 나한테는 이런 의지와 집념과 능력과 탤런트와 뭔가 정신력이 있었는데 너한테는 없다라고 자꾸 얘기하니까 내 고충을 이해하지 못하는 게 되죠. 그렇죠? 그러면 그때는 자꾸 뭘 물어보셔야 됩니까? 근데 그때요, 학급단 학생이 몇 명이었나요? 그래서 그때는요, 저 전반적인 정책도 그렇지만 언론에서는 보통 어떻게 얘기했나요? 자꾸 그 사람으로 하여금, 그 사람 하여금 그분이 상황을 얘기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아, 그때 그 천구백팔십칠 년에는 어떤 일이 있었나요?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그러면 어떤 분이 있었나요? 자꾸 자꾸 물어보시는 넛지가 필요합니다. 선생님의 성공을 설명하지 마십시오. <laughs> 상황을 기술하세요. 이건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살짝의 넛지를 해야 됩니다. 좀 더 힘든 게 바로 뭡니까? 그 사람의 실패를 설명하게 만드는 방법이죠. 그렇죠? 그 사람은 자꾸 자기가 잘못됐던 거는 숨기고 싶어 하잖아요. 이것도 방법이 있죠. 불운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 사람이 가장 운이 없었을 때를 물어보는 거예요. 예. 운이 없었을 때를 물어보기 시작해야만 사람은 결국은 내 진짜 그때 재수 없었다니까. 그걸 먼저 꺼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고. 그렇다면 그분이 그렇게 자기의 불운을 아낌없이 얘기하잖아요. 얘기하면, 자기의 불운을 아낌없이 얘기하면 두 가지 좋은 현상이 일어나요. 첫 번째, 그분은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그 얘기를 하고 있지만 나도 그분을 이해할 수 있는 느낌이 생겨요. 그게 첫째예요. 바로 이게 바로 내 관리자를 이해할 수 있는 내 넛지죠. 아니, 그때 그렇게 운이 없으셨다면서요. 어머, 그때 그렇게 재수가 없으셨다면서요. 야, 들어봐 김 선생. 들어가봐 손 선생, 들어봐 오 선생이다 이러면서 야, 그때 진짜 운 안 좋았다. 그런데 사실은 그때 나도 문제가 있었어. 자기 얘기를 그제서야 운이 얼마나 나빴는가를 쫙 얘기하고 난 다음에야 자기도 느낍니다. 어, 난 여기서 빠졌네. 그럼 자연스럽게 자기에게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얘기할 수 있게 되고 설명하기가 쉬워지죠. 많은 걸 후배들이 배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리더가 그걸 하지 않으신다면 한 번쯤 내가 넛지해 볼 수 있죠. 네. 그분의 성공의 이야기를, 그분의 성공의 이야기를 자꾸 정황단서를 얘기를 해주시고 말을 걸어주세요. 그리고 그분의 실패에서 그분이 얼마나 불운했는가를 자꾸 자꾸 물어봐 주세요. 그분이 내가 따를 만한 리더라면, 정말 가치가 있는 리더라면 자연스럽게 자기의 실패도 자기의 부족함으로 일어난 것들을 공유해 주실 겁니다. 그런 대화가 왔다 갔다 하면 최종적으로 가지는 게 나의 고충과 그 사람의 고충을 서로 이해하는 거예요.